안녕하세요, 황제입니다. 어제는 모처럼 등산을 했는데 정말로 운동을 오래간만에 해서인지 정말로 어제 그 모악산 정상에서 이렇게 촬영을 해서 등산을 어떻게 하면 좋겠다, 등산이 참 주는 의미에 대해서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<laughs> 다리가 굉장히 아픕니다. 운동은 역시 꾸준히 해야 되는데 어제 정말 평상시와 다르게 우리 큰 공주하고 이제 가서 더 편하게 더 느릿느릿 갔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굉장히 다리가 지금 부었습니다. 붓고 다리가 좀 불편했습니다. 그런데 어제 이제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목표를 설정하고 너무 성급하게 그 목표에 도달하려고 했던 것, 성격이 그러니까 급한 편이잖아요. 성격은 타고난다? 아니다. <laughs> 고칠 수 있다고 저는 분명히 방송에 말씀을 드렸고, 어제 그저께 제가 방송분에 그 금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금주에 오늘 2탄으로 왜 금주를 해야 되는가. 물론 술이 좋습니다. 한두 잔, 그리고 자기 그 컨트롤을 할 수 있으면 굉장히 좋은데, 저는 사실 그 기분이 나쁘면 술을 안 먹어요. 그리고 기분이 나쁘면 혼자 더 생각을 많이 하고 혼자 있는 시간을 더 가져요. 기분이 나빴을 때, 기분이 또 뭐 우울하거나 그러니까 좋지 않을 때, 마음이 편치 않을 때는 술을 절대 안 마시는 습관이, 더 안 마시는 습관이 저한테는 있었습니다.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술을 기분 좋을 때만 <laughs> 먹으니까 기분이 막 10배, 100배, 1000배 이상이 돼가지고 뭐라고 하죠? 이성을 잃는다고 하죠. 그 기분을 광폭시키는 거예요. 광폭. 그러다 보니까 술 먹으면 괜히 과장이 되고 뭐 실수는 그렇게 하지 않는 편이었는데 하여튼 이렇게 생각이 좀 엄청 허파에 바람 들어간다고 하죠. 그렇게 술을 마셨던 것 같습니다. 물론 뭐 가족들하고 또 이제 친한 분들하고 마실 때는 또 조심성이 있는데 그래도 술이 과하면 아무래도 실수를 하게 되고, 또 제가 이제 가장 우려했던 것은 아까 치매, 술을 마시면서 자꾸 기억력이 떨어지는 거예요, 제 자신이. 그래서 아, 안 되겠다. 금방 말했던 것도 얘기를 내가 뭘 결론을 내려야지, 무엇을 말해야 되지, 아마 거기 수준까지 가다가 다시 한번 정신을 차리고 금방 이 말을 하려고 했는데 처음과 끝이 결론이 <laughs> 다르게 나버린다면 여러분들은 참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? 그래서 이제 제가 이것을 고치려는 노력도 있습니다만, 아, 술을 좀 참아야 되겠다라는 것은 술을 마시면서 이제 생각을 했던 거예요. 근데 제가 사실 그 7월 31일까지 마시고 그 어느 회사의 사장님과 이제 형님이라고 하는데 정말로 저를 아주 이 소문을 들어가지고 제가 술을 마시면 좀 그렇다고 이제 들으셨는가 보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하고 이제 약속을 해가지고 제가 금주의 계기가 되긴 됐는데, 그건 이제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제 자신이 스스로가 좀 아까 치매 그 단계까지 가기 전에 제가 지금 알고 있잖아요. 다행인 것은 얘기를 하다 보면 기승전결 이렇게 똑같아야 되는데 얘기를 하다가 필름이 끊어져서 이렇게 또 내가 뭔 말을 하려고 했지? 중간에 잊어버려. 야, 이러면 안 되는데 라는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조금 금주, 그러니까 알코올기가 들어가는 모든 것은 다 절제할 필요성이 저한테는 있었다 생각을 해보면서 어떻게 그러면은 황제는 술을 끊을 수 있었는가? 지금 끊는다기보다는 저는 그렇습니다. 술 마시는 분과 담배 피는 분, 또 두 개 다 하시는 분 있잖아요. 정말 담배 피우신 분들, 오래 피우신 분들은 대화 자체, 음식을 같이 먹어도 좀 왜 그런지 끄림직해요. 사모님들은 어떻게 사시는가 정말 아니 그냥 역겨워 가지고 다가서들 옆에 있들 모두 그분들의 그 음식을 이렇게 같이 먹는다고 생각을 했을 때, 와, 정말 1초라도 좀 빨리 떨어지고 빨리 멀어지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담배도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. 자, 오늘 벌써 이제 시간이 참 빨리 가고 있습니다. 오늘 즐거운 성탄절 맞이해서 금주 제가 한 가지씩 알려드리겠습니다. 금주 일단 아까 저처럼 어떤 마음의 결정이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. 마음의 결정 없이 친구, 야, 술 한잔 하자. 오늘 술. 제가 술을 정말 <laughs> 저는 아침부터도 술을 마셨습니다. 아침부터. 거절하는 법이 없습니다. 거절하는 법이. 그래서 아침에 누가 만나자 가서 또 이제 그렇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점심 때 술 안 마시면 또 이상해요. 그래서 식당에 가면 무조건 거의 소주 한 병은 그냥 기본으로 마시고, 제가 술을 끊기 전까지는 낮에도 점심 때도 보통 2병 정도 마셔야 아, 이제 술 맛이 나는구나, 그 정도 됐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게 가기 전에 마음속으로 일단 오늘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. 지금 금주를 하겠다고 결심을 해놓고 실행을 못 옮기신 분들, 실행을 못 하신 분들 많잖아요. 그러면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나는 술을 참자. 끊는 것은 아닙니다. 참자. 오늘 참자. 오늘 참을 마음에 일단 각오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. 자, 정 못한다면 이렇게 한번 해보시죠. 일주일에 몇 번을 마시죠? 우리 팬 여러분들께서 사람마다 틀리겠지만 일주일에 5번을 마셨다고 하신다면 이번 주 이제 어제 마셨다고 그래요. 어제가 월, 오늘 화요일이잖아요. 월 마셨고 수, 목, 금, 토, 수, 목, 금, 토 이렇게 마셔야 5일이에요. 근데 어차피 오늘 화요일날 지금까지 안 마셨다면 내일 하루만 더 참아 보십시오. 그리고 수요일날 참고 목요일날 하루 마셔 보십시오. 뭐 아까 거절 참 제가 술을 저는 종종 이제 술을 이렇게 끊어보기도 했었습니다. 어쩔 때는 그 대학원 제가 이제 박사 받을 때 술을 <laughs> 금주 기간이 있었는데 그 지도 교수님이 술을 마시라는 거예요, 저한테. <laughs> 그 이제 지도 교수님이 제가 술을 좋아하는 거 알고 잘 마시는 거 알고 있었습니다만, 제가 술을 일에 의해서 못 먹겠습니다. 옆에서 동료들이 아이 받아놓기라도 이거 한 잔만 마시라. <laughs> 저는 절대 안 마셨습니다. 하여튼 제가 오늘 그 금주를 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먼저 이제 아까 월, 화, 수, 목, 금, 토 일주일에 5번 마신 분들 조금 들어갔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자기 자신의 각오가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. 각오가 없다면 절대 불가능합니다. 자, 금주 꼭 술을 안 마셔도 정말 밝게 생각하고 좋은 세상을 살 수가 있더라고요. 오늘 이 시간 좀 시간이 지금 시간 저는 지금 참고로 저는 10분을 안 넘기려고 엄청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10분이 가장 집중력도 좋고 또 보는 시각 효과도 굉장히 나타나기 때문에 그것을 지키려고 합니다. 벌써 10분이 넘고 있는데 오늘 또 성탄절을 맞이해서 정말로 기쁜 마음으로 그리고 즐거운 인생을 사는데 제가 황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Merry Christmas, Happy New Year. 정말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굿바이. 안녕.